본 제품은 설명을 듣고 화면을 클릭하면서 배우는 모의 체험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학습 방법을 보여주는 예시 동영상 화면입니다. 참조하세요.
홈페이지 디자인 선택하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홈페이지 디자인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는 홈페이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상단 메뉴 중 사이트 보기를 살짝 클릭해 주세요. 아유, 너무 기본적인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군요. 자, 그러면 조금 예쁜 홈페이지 디자인으로 변경해 봅시다. 상단 메뉴 중 관리자 화면 바로가기를 클릭하세요. 좌측 메뉴 중 외모 메뉴에 마우스 커서를 살짝 올려놓아 보세요. 자, 그러니까 서브 메뉴가 쭉 나열되는데요. 여러 가지 메뉴 중 테마 메뉴를 클릭해 보세요. 이곳에서 홈페이지 디자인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홈페이지 디자인을 테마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자, 현재는 이천십육 홈페이지 디자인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 메뉴 중 새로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새로운 디자인을 추가해 봅시다. 홈페이지 디자인은 특성, 인기, 최근 제작 순서별로 검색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인기 순으로 검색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인기가 많은 순서로 홈페이지 디자인들이 쭉 나열되는데요. 다양한 홈페이지 디자인들이 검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멋진 홈페이지 디자인을 빨리 선택하고 싶다고요? <laughs> 네! 여러분, 조금만 참으세요. 무조건 예쁜 디자인을 선택한다고 끝이 아니랍니다. 선택된 디자인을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변경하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요. 아직 여러분은 초보자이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요. 처음에는 아주 간단한 디자인으로 시작하시고요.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면 그때 좀 더 멋진 홈페이지 디자인으로 변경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는 조금 간단한 디자인을 검색해 볼게요. 테마 검색창을 클릭하고 이십를 입력해 보세요.
자, 그러면 심플한 홈페이지 디자인들이 쭉 나열되는데요. 여러 가지 디자인 중 이천십칠 디자인에 마우스 커서를 살짝 올려놓습니다. 미리 보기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홈페이지 디자인을 확인하고 설치 버튼을 힘차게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선택한 홈페이지 디자인이 설치되는데요. 설치가 완료된 후 활성화 버튼을 클릭합니다. 네, 바로 이천십칠 디자인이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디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디자인이 아주 심플하고 좋네요. 자, 이제 선택된 디자인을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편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요 글자를 변경해 볼게요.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관리자 화면으로 바로 가기를 클릭하시고요. 좌측 메뉴 중 외모 메뉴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습니다. 사용자 정의하기를 클릭하세요. 자, 그러면 홈페이지 디자인을 수정할 수 있는 페이지가 짠 하고 나타나는데요. 먼저 좌측 메뉴 중 Site Identity를 클릭해 보세요. 헤더 글자 표시를 클릭해서 체크 표시를 없앱니다. 네, 그러니까 사이트 제목이 뿅 하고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헤더 글자 표시 버튼을 클릭해서 체크 표시해 볼까요? 네, 다시 사이트 제목이 나타나는군요. 자, 이번에는 사이트 제목 입력창을 클릭하고 사이트 제목을 변경해 보세요. 네, 바로 홈페이지에 적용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tagline도 변경해 볼까요? 네, 되었고요. 상단 메뉴 중 저장 발행 버튼을 힘차게 클릭합니다. 닫기를 클릭하세요. 자, 설정된 내용을 확인해 볼까요? 상단 메뉴 중 사이트 보기를 살짝 클릭합니다. 네, 사이트 제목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